speed. Mm -hmm. 자, 여러님께 마지막 인사를 하러 오셨거든요. 아, 박수 한번, 자네 보여주시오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기성룡입니다. 일단, 지난 10년 동안 너무나도 행복했고요. 특히 지난 5년 동안은 참 여러분들에게 죄송한 마음이 많았던, 많았던 것 같아요. 서울에 다시 돌아와서 뭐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싶었는데 뭐제 마음처럼 그렇게 되지 않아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인사로 이렇게 제일 미안했고 그리고 뭐 고참으로서 또 팀의 어 선배로서 책임감이나 그 여러 가지 그런 모습들이 항상 미안한 마음이 많이 있었는데. 이렇게 또 팬들 앞에서 이런 모습으로 떠난다는 게 너무나도 죄송하고 너무나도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죄송합니다. 이러한 상황들이 저는 누구의 탓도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나이가 들어가으로써 어떤 그런 기량, 기량적인 부분이 많이 부족해지는 게사실이데요 그래서 언젠가는 해야 될 이별이 조금 더 빨리 왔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도 제가 사랑하고, 그래도 제가 정말 제일 사랑하는 FC 서울이라는 클럽이 저로 인해서 더 이상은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여기 남아있는 선수들은 어, 팀을 위해서 더 열심히 뛸 거고, 여러분들도 팀을 위해서 또 선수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응원해 주셔야 저도 마음 편하게, 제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야 저도 조금이라도 무겁지 않은 마음으로 갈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상황이 저도 너무나도 아쉽고, 정말 제 마음 속에는 FE 서울이라는 팀 외에는 다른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, 어쨌든 마주한 상황 속에서 저도 최선의 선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감독님도 마찬가지고 선수들도 마찬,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렇게 제가 뭐라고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에게 이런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정말 마지막 부탁은 제가 있는 5년동안 많이 힘들었거든요 선수도 많이 힘들었고 여러분들도 누구보다도 많이 힘드셨을텐데 다시 F.E. 서울이 예전에 그 영광을 찾을 수 있는 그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팬분들이 다시 한번 어, 뭉쳐서 옛날에 그 F.E. 서울의 영광을 꼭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가서 열심히 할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다시 보는 그날까지 항상 행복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기성용 기성용